대한적십자사 서울특별시 지사 방송국 RBS.
많은 분들이 떠올릴 수 있는 심볼인데요.
오늘은 국내 유일 대학생 방송국 알비에스의 활동을 부서별로 A부터 Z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함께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알비에스는 묵묵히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지금까지 RBS 십 기 단원들은 어떤 활동들을 했을까요? 그 치열했던 현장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대한적십자사의 행사 현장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 뉴스. 그 뒤에는 피디부가 항상 함께했습니다. 피디부는 이천이십일 서울 알씨와이 홍보대사 위촉식 등 대한적십자사의 크고 작은 행사에 참여하며 영상 취재를 담당했습니다. 행사 현장과 아나운서의 reporting을 직접 촬영하고 편집하는 일은 피디부의 주된 활동입니다. 이때 여러 부서와의 협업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양질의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현장이 느껴지시나요? 뉴스 제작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책임지는 피디부, 알비에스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부서는 알비에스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아나운서부입니다. 아나운서부는 카메라 앞에서 대한적십자사의 소식을 전하는 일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피디부와 마찬가지로 대한적십자사가 주관하는 행사에 참석해 대본을 작성하고 현장을 리포팅합니다. 뿐만 아니라 취재 후 제작될 뉴스의 내레이션을 녹음하는 일도 도맡아 하고 있습니다.
RBS 활동의 모든 기록을 담당하는 부서, 다음 소개할 부서는 홍보부입니다. 홍보부 역시 다른 부서와 함께 대한적십자사의 각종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이때 홍보부는 행사뿐만 아니라 알비에스의 활동 사진을 남겼는데요. 행사 참석 이후에는 각 부서에서 만든 콘텐츠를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블로그에 업로드하고 기획 기사를 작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비에스의 카드뉴스를 담당하는 디자인부. 디자인부는 대한적십자사 행사에 참여해 취재한 내용을 카드뉴스로 제작했습니다. 현장의 이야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제작된 카드뉴스는 여러 피드백을 거쳐 정성스럽게 완성됩니다. 부원들의 개성이 잘 녹아든 카드뉴스는 RBS 에스엔에스 채널에 게시되어 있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알비에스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약 칠 개월 동안의 RBS 국원들의 활동을 살펴봤는데요. 팬데믹 장기화로 취재 기회가 적은 상황에서도 RBS 국원들은 각자 위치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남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도 알비에스의 다양한 활동은 계속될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번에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